오늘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삼십사 절을 통해서 베뢰아 사람들과 아덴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큐티 잘하고 계시죠? 예, 큐티는 콰이어트 타임, 예, 묵상하는 시간, 조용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시간을 따로 정해서 조용하게 그 말씀의 그러한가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는 시간이다 해서 큐티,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성경 말씀을 묵상하거나 새벽 시간, 새벽 기도의 시간을 이용한다거나 출근이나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성경 말씀을 시작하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아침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묵상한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하루를 살아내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큐티를 저녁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큐티는 아침에 하루의 첫 시간에 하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를 그 아침에 묵상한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일과를 마치고 사랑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그 묵상한 말씀을 내 실천한 그런 삶들, 말씀과 비교해보면서 같이 서로 나누기도 하고, 잘못된 것들은 서로 같이 교훈도 받기도 하고, 혹시 저기서 잘못한 그것이 나에게도 있지 않은가 돌아보기도 하고, 또 내가 말, 묵상한 말씀과 우리 가족들이 묵상한 말씀이 다를 때에 그것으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이것, 이것을 우리가 큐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큐티를 생활화한 그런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 두 분을 소개한다면 우리 예수님과 다윗왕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윗왕은 시편 오십칠 편 팔 절과 구 절에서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새벽에 일어나서 다윗왕은 찬양과 함께 큐티로 하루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잘 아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우리 예수님께서도 새벽 오히려 이 미명에 기도하시면서 큐티하셨다. 이렇게 큐티로 하루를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왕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갑자기 말씀을 전하면서 큐티 얘기를 꺼내니까 좀 당황하셨습니까? 예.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 지금 우리가 묵상하게 될 이 베뢰아 사람들과 아덴 사람들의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 큐티에 우리가 깊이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뢰아 사람들과 아덴 사람들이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이 큐티를 그렇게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큐티, 말씀 묵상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베뢰아 사람들처럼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좀 길죠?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베뢰아 사람들처럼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뢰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베뢰아 사람들은 너그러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너그럽다는 말은 헬라어로 유게네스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것은 좋다라는 말과 또 족보, 뭐 가문 이런 말들이 합쳐져 가지고 유게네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딱 한 번 나오는 말입니다. 이 유게네스라는 말은. 그래서 이건 좋은 가문이다, 예, 귀족 가문이다, 훌륭한 가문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성경에서 이 베뢰아 사람들을 훌륭한 가문이다, 좋은 가문이다, 한마디로 귀족 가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너그럽다라고 하는 이 말, 이것이 좋은 가문이다, 훌륭한 가문이다, 이 말을 예전 우리가 개역 한글 성경에서 보면 뭐라고 표현했냐면 신사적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쉽게 쓰는 말로 이런 말입니다. 아, 정말 참 베뢰아 사람들은 배운 사람들이네. 우리가 아주 예의도 바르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 저 사람 참 배운 사람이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너그럽다, 이 베뢰아 사람들을 향해서 너그럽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소위 표현하는 아, 참 저 사람들 배운 사람이다, 참 예의 바르고 배려해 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다, 예, 그런 표현입니다. 아주 높은 칭찬이죠. 우리도 이 베뢰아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너그러운 사람, 배운 사람으로 그렇게 인정받는 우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뢰아 사람들은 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의가 바르고 자기 고집을 피우지 아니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배운 사람답게 귀족 가문의 사람들과 같이 고상하게 그렇게 행동하면서 잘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베뢰아 사람들은 신사적이고 너그러운 사람들일 뿐만 아니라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간절한 마음은 원어를 보게 되어지면 모든 마음이다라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 말입니다. 한마디로 진심으로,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게 바로 오늘 성경에 표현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베뢰아 사람들과 같이 우리도 온 마음을 다해서 진지하게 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묵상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베뢰아 사람들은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였다라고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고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나크리노라고 하는 것인데, 이거는 재판정에서 쓰는 전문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언제 쓰느냐 하면 재판관이 어떤 상대방의 두 군데의 사람들이 서로 소송이 걸어가지고 어떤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서로 옳다는 주장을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얘기를 아주 자세하게 조사하여서 그것을 살펴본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아나크리노, 오늘 여기서 말하는 상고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뢰아 사람들은 마치 재판관이 이 그 사람들의 주장의 그런 얘기들을 하나하나 뜯으면서 조사하면서 이 말이 그런가 저 말이 그런가 맞나 틀린나를 확실하게 그렇게 보는 그런 매와 같은 눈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고 살피고 교훈을 받고 공부하고 연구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뢰아 사람들과 같이 말씀을 묵상하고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베뢰아 사람들처럼 큐티를 해야 할 것입니다. 베뢰아 사람들처럼 신사적이고 너그러운 자세로, 또한 진지하게 진심으로 말씀을 받은 후에 일과를 마치고 내 삶 속에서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자세히 조사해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지, 그리고 왜 뭐 때문에 내가 그러면 살지 못했다면 왜 못 살았는지 그것을 철저하게 조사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씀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큐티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덴 사람들처럼 우상에 빠지거나 새롭고 유행적인 말씀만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이것도 한번 같이 좀 길지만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덴 사람들처럼 우상에 빠지거나 새롭고 유행적인 말씀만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이 베뢰아 사람들과는 달리 아덴 사람들은 말씀을 대하는 태도, 자세가 달랐습니다. 그들의 삶은 온통 우상숭배로 가득하였습니다. 너그럽고 신사적이었던 베뢰아 사람들과는 완전 딴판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사도바울 선생님이 복음을 전하면 그들은 오히려 사도바울 선생님의 그 복음의 말꼬리를 붙잡고 논쟁, 싸움거리로 몰아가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잘 기록되어져 있죠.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말싸움밖에 안 됐다는 것입니다. 우상에 둘러싸여 있으면 이처럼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우상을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근데 제가 조금 더 더, 어, 살갑게 표현을 한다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대체제입니다. 우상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대체제. 여러분들, 대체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최선의 가장 큰 적은 악이나 뭐 나쁜 것 그런 게 아니고, 예, 바로 차선이라는 거예요. 최선의 가장 큰 적이 뭐라고요? 차선이라는 거예요. 차선이 있기 때문에, 대안이 있기 때문에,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최선까지 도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최선인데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것, 그게 우상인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체제를 자꾸만 찾는 것, 그걸 우상숭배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상의 실체는 타락한 우리들의 욕망과 또 공포가 우상 숭배의 실체입니다. 돈, 권력, 쾌락에 대한 욕망과 이것을 혹시나 잃어버릴까 하는 공포, 두려움, 이것이 합쳐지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바라고 원하는 것, 소원하는 거 있잖아요. 그 간절한 욕망들이 우상을 만들어내고 때로는 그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서 의지하는 것, 그게 그 공포가 우상 숭배의 정체라는 거예요. 여기에 빠지게 되면 이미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가 없게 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지만 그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들도요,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가 있다니까요. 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과 교회, 기독교 문화가 그들에게 새로운 유행이나 새로운 트렌드, 새로운 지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여겨질 때에 그들은 우상숭배에 빠져 있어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든지 교회에 관심을 가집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아멘. 이 아덴 사람들이 사도바울 선생님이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이들은 막 관심을 가지고 왔다니까요. 들으러 막 왔어요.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들이 최신 유행에 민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바울 선생님이 아주 최신 유행에 듣도 보도 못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 자기네들 귀에 그렇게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바울 선생님의 이 최신 트렌드에 합한 힙한 말씀을 들으려고 그렇게 사도바울 선생님에게 찾아와서 듣기도 했다는 것이죠. 과거 기독교가 신문물로 받아들여질 때가 있었습니다. 한때 교회 다니는 것이 고상한 유행처럼 번졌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있어 교회와 신앙은 그저 자신을 치장하는 명품 시계나 명품 가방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있어서 교회는 내 인생의 옷장 한켠에 방치되는 유행지난 명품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덴 사람처럼 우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순위에 있는 것을 걷어내고 큐티, 말씀 묵상을 최우선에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을 유행에 따라, 사람에 따라 아주 힙한 어떤 그런 어, 트렌드에 맞는 그런 말씀 전하는 사람들을 따라서 유튜브를 갖다가 전전하면서, 아니면 어떤 그런 어떤 강사나 그런 어떤 말씀 전파자가 있는 그런 쪽을 기웃거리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유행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불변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도 그대로 유효하고 미래도 영원토록 하나님의 말씀은 강력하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원 불변하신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큐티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환경과는 관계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바울 선생님은 자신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파하셨지만 도리어 반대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죠. 이 동족인 유대인들은 데살로니가에서도 베라에, 베레아까지 찾아와서 따라와가지고는 사도바울 선생님이 전하는 이 복음을 방해하고 대적하였습니다. 아덴에서는 유대인들의 방해는 없었지만 아덴 사람들의 우상숭배와 유행을 쫓아 나가는 그런 행태로 인해서 복음이 가려지고 말았었지요. 우리는 화끈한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노력한 결과가 빵빵 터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한방 시원하게 터지면 좋잖아요. 혹시나 아멘 할까 두려웠지만은 예, 아멘 아무도 안 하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큐티 교재 어제 화요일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오 장인데요. 하나님께서 바룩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룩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러한 서기관으로서 그 말씀을 필사하고 막 쓰고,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직접 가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자기가 대신 가서 예레미야 선지자와 처럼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으로서 쓰임을 받기도 했고요. 또 이렇게 이 바룩은 끝까지 이 예레미야 선지자 곁에서 손과 발이 되어주면서 그렇게 그 사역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줬던 사람, 그 사람이 이 바룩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 예레미야 선지자가 당하는 핍박처럼 이 바룩도 동족 유대인들에게 너무 극심한 생명의 위협과 핍박 가운데 항상 빠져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나 그 마음이 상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가까이에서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돌아오는 것은 동족 유대인들에게 당하는 이 위협과 핍박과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극심한 고난만 기다리고 있는 섬들이었다는 겁니다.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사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이 바룩이 틈틈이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자신의 고통을 계속 호소하고 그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바룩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바로 사십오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룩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바룩은 큰 일, 한마디로 소위 말해서 빵 터지는 그런 하나님의 기적을 바랬던 것이죠. 왜요? 너무 현실이 괴로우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현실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항상 억울한 일들만 계속해서 당하게 되니까 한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한번 기적을 한번 일으켜 주셔서 저 동족 유대인들을 한번 그 콧대를 한번 납작하게 한번 팍 한번 꺾어주시고 나를 한번 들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나님, 하나님, 한번 좀 역사해 주십시오. 기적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바룩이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찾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는 강력한 한방을 바라는 유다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이사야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아멘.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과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다버리고 저 흉용하고 창일한 하수인, 실제적으로 무력과 힘이 강력한 저 앗수르를 동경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고 앗수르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그 유다인들, 하나님께서는 그 너희들이 그렇게 바라는 그 한방인 그 앗수르에 의하여서 너희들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러한 앗수르를 사모하다가는, 이러한 큰 능력을 사모하다가는 시원하게 한 방 빵 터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한 방에 훅 간다 그 말입니다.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천천히 흘러도 이 말씀이야말로 생명의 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천천히 흘러도 데살로니가 교회를 잉태하고, 천천히 흘러도 베뢰아 사람들을 살려내고, 천천히 흘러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 아덴 사람들조차도 살려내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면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이 아덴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닫혀져 있는 것 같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읽었던 삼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살려내고 이 아덴 사람들도 복음으로 변화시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베뢰아 사람들과 아덴 사람들을 통해 큐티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베뢰아 사람들처럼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아덴 사람들처럼 우상 숭배에 빠지거나 새롭고 유행적인 말씀만을 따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딱 부러지게 내 눈에 딱 들어오진 않아도 그냥 한번 화끈하게 기적의 역사가 팍 펼쳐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확실한 변화가 내 눈에 띄지 않는다 할지라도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 가슴을 적시고 우리 자녀들을 적시고 우리 가정을 적시고 우리 교회를 적셔서 생명의 강줄기로 우리로 살아나게끔 하고 열매 맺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큐티하고 저녁에 그 말씀 앞에 다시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생명수가 흘러넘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큐티 생활화로 생명의 복음을 누리자.